안녕하세요, VolframC입니다. 이번 주 화요일도 어김없이 실크송 NPC가 공개되었습니다. 실크송 E3 데모에서도 등장한 캐릭터인데요. 털이 복실복실한 벼룩 친구입니다. 작년 6월달에 보았을 때 당시에는 아마 애벌레처럼 맵 여기저기에 숨겨져 있는 이 벼룩 친구들을 구하면 보상을 받는 시스템일까 생각했었는데요. 이번에 공개된 정보에 의하면 맞는 것 같습니다. 이번 압축 파일의 암호는 캐러밴으로 여행자 무리라는 점이 공개되었습니다. 위쪽 친구들은 털이 너무 많아서 눈이 안 보이는 게 되게 귀여워요. 그리고 밑에 있는 캐릭터들 중에 중앙에 있는 캐릭터는 코수염 같은 게 있어서 이게 중년 벼룩인가 라는 생각이 듭니다. 움짤에서 보시면 큰 벌레는 옷을 입고 땅에 서 있는 반면 그 구출받은 체구가 좀 더 작은 친구들은 날아다니는 게 사마귀가 유충 때만 날아다니던 게 생각이 나네요. 공개된 대사는 이렇습니다. 여기서 말하는 소원은 다른 벼룩들을 구출하는 소원일까 하는 게 짐작이 가긴 하지만 현재 공개된 부분으로는 아직 확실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캐릭터에 대한 설명은 이렇습니다. 아무리 봐도 작은 벼룩을 구출해서 역시 보상을 받는 시스템으로 애벌레 때와는 달리 단지 화폐 혹은 돈보다는 좀 더 신기하고 용도가 특별한 아이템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지만 역시 출시가 된 후에야 확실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추가 소식으로는 할로나이트 공식 디스코드 회원수가 5만 명을 넘기게 되었습니다. 커뮤니티도 무럭무럭 크고 있고 실크송 정보도 많이 풀리는 기간이네요. 그럼 다음 주에도 새로운 정보가 풀리길 기대하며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